아, 아, 제가 아마 제 방에 있는 고양이라고 했나요? <laughs> 아, 제 방에 고양이들이 있는데, 예, 오늘 날씨가 좀 시원해서 애들이 활발해.
<laughs> 아, 네, 냥이들. 활발해요. <laughs> 지난주에 진짜 약간 뻗어 있었는데.
더워야 돼. 뻗어서 자야 되는데 더워서.
좋은 아침이에요, 여사님. 저는 웨이크필드 박사예요. 저는 정신과 의사죠.
아, 어, 자랑질 시작했어요.
네.
아, 이 건물의 설, 아마 설립자라고 해서, 아, 이 사람들 다 이런 식으로 맞춰요.
맞아요. 막 아마 이 주 된 시신이군.
예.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뭐, 저, 저 사람, 저 초상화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이면 분명해. 막 이러면서.
맞아. <laughs> 이상해요. 다 말 화법이 이상한 분들이에요.
이상해. 예.
자,
의사라니까 갑자기 막, oh my, 막 이러면서.
또 없는 거네요.
아, 그래요?
<laughs> 뭐 이런. 좋은 아침이에요. 아, 네. 무례함을 용서하세요. 저는 방문자가 생기면 너무 신, 흥분하거든요.
그렇군요.
어, 우리는 당신과 같은 전문가가 부족해요. <laughs>
하지만은, 너네 병원에 취직해주진 않아.
네, 않죠. 그렇지 않죠. 전문가 부족이라니 무슨 뜻이죠? 매년 우리는 정부로부터 줄어든 예산을 지원받아요. 처음에는 의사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다음에는 관리인이었죠. 이, 아, 이제 아주 소수만이 남았어요.
음,
하지만 우리는 네, 우리의 불쌍한 환자들에게 대한 책임감이 있어요.
책임감을 가지고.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그들을 돌보아야 해요. 그들은 나가서 정상적인 사람들과 함께 살 수는 없어요. 우린 우리 자신들을 안전하게 지켜야 해요. 그리고 물론 우리 환자들도요.
음.
저는, 네. 그 다음에 저는 몇 해 전 이곳 환자였던 남자를 찾고 있어요. 그의 이름은 알렉산더 뒤프리예요. 혹시 만난 적 있나요? 알렉산더 뒤프리. 네, 외국 이름을 가진 자가 하나 있었죠. 그에 대해 기억하는 것이 있어요. 좋은 사람이었어요. 내가 맞게 기억한다면. 잘 교육받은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에게는 뭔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그렇지 않았나요? 자꾸 누구한테 반문하는 거죠? <laughs> 그것이 <laughs> 이상한데?
아, 설마 이분도, 이분도 환자님이신가 왜 이러시지?
아... 그것이 다른 환자들을 놀래켰다고 생각해요. 이 많은 자들과 함께라면 아, 당신은 절대로 모를 거예요. 내가 많은 것을 기억하지 못해서 미안해요. 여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기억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래 일해왔나요?
그러, 그렇게 물어봤네요.
네. 네, 오랜 시간이죠. 몇 해가 되었는지 거의 기억도 안 나요. 여기서는 시간이 천천히 가요. 그리고 외로움. 규칙들이 우리를 떠나게 허락하지 않아요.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임무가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 다른, 아니, 뭐지?
다들 이상해.
그 다른 누가 우리 환자들을 돌봐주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기관의 기록 보관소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그곳에 내가 찾는 남자 뒤프리 씨에 대한 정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박사님. 그러나 기록 보관소는 사적인 곳이에요. 우리는 권한이 없는 그 누구도 접근을 허락할 수 없어요. 우리 환자들 중 많은 이들이 좋은 가문으로부터 왔어요.
어, 그래?
아시죠? 또 어떻게 알아요, 사람이? 우리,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 아주 신경 쓰고 있어요. 하지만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아요. 당신은 어떤 방법으로든 많이 찾지 못할 거예요. 그들은 아주 체계화된 지 아주 한참이 지났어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어, 네. 그 다음에, 어, 여기 우리 일은 상당히 많은 수련을 감수해야 해요, 웨이크필드 박사님. 당신은 충분히 이해할 거라 확신해요. 이것은 이 자체로 보람차죠. 하지만, 오, 내 마음을 차지할 다른 무언가가 더 있었으면 해요. 수월히 시간을 보내도록요. 그것이 어떻게 내 짐을 덜어주겠어요. 그럼 더 이상, 그럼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을게요.
예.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사람이 덕질을 해야 되는데 너무 무료해가지고 혼자 혼잣말 하는데 능숙해졌나 봐요.
아, 그러니까요.
혼자 막 대화하고 혼자 막 대답하시고 막.
그러니까요. 하고 낯선 사람한테 말을 일단 모두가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외로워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요. 다들 외로웠나 봐.
심심하고 막 그러니까.
더 얘기해드리고 싶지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곳은 환자들이 쉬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레크레이션 동인 것 같군. 아마 여기에서 알렉산더 뒤프리가 수용되어 있는 동안 그를 만날, 만난 누군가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음, 과연 그럴까? 어디 방을 살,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여기 위에 뭔가 있어요.
어, 잠잠한 바다에 파도가 햇살 가득한 해변에 찰싹거렸다.
뭐 그런 그림인가 봐요.
그런 그림인가 봐요. 어, 이거는,
아, 이거 안 집어준 것 같아요. 이런 게 있나 봐요.
아, 뭐였죠? 아, 무슨 조각상이었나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그림 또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옆차.
네, 이거는, 어, 아, 이거 했는데, 어딨지? 그냥 할게요.
아, 그래요?
아, 아, 이거 되게 목가적인 풍경인데 되게 밝은 목가적인 풍경이래. 목가적인 게 약간 목회 그런 거에 관련된 건가 봐요.
그래요? 아닐걸요?
그래요?
목가는 그거 시골 풍경 같은 거를 목가적이라 그래.
아, 제가 이거 딱 찾으니까 옆에 동의어로 막 목회적인 막, 네, 목회자의 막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진짜요? 헐. 목가적이라는 말 잘 안 쓰는데 저 제가 알고 있는 단어 뜻은 그건데 그 뭐 되게 시골 풍경에 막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건가? 뭔가 그게 또 마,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두 가지 뜻이 있나 봐요.
어, 어렵다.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요 요것도 한번 보죠.
네, 근데 약간, 네.
초상화 같아요.
네, 이거는, 어, 아니에요. 이거 뭐 누르셨어요?
요, 요 얼굴 있는.
아, 이거, 이거 누르셨어요?
네.
아, 알 수 없는 생각이 잠긴. 아, 이거 아니고요.
네.
아, 음, 단조롭고 따스한 자연을 묘사한 다양한 고풍스러운 풍경화들이 나... 죄송합니다. 아, 이거구나. 이 방의 따뜻한 실내 장식은 환자가, 환자의 상당히 예민한 정도의 정신적 어려움을 암시한다.
그런 거 보면 목가적인 게 그걸 것 같지 않아요?
네, 맞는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딱, 따뜻한 데코레이션이네요. 음.
음, 전 그래서 막 이런 이 방의 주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줄 알았어요.
음.
그 다음에 이거는 군복 입은,
아니, 아니야. 다양한
아, 이거 다 순서가 다,
리나, 리나 양은 이과 아니에요? 저는 문과라고 봐야 되나?
아, 저는 문과예요.
아, 문과예요?
네.
아, 저희 둘 다 문과 맞네요. 저는 문과에 가깝다고 봐야죠.
단조롭고 따스한 자연을 묘사한 다양한 고풍스러운 풍경화들이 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 이거 클릭할 건데 이거 아마 좀 낯설은 창문.
네. 아, 이거가 뭐냐면요. 좀 이상한데, 아, 커튼이, 아, 아, 이 창문만이 셔터가 내려진 것이 이상하다. 커튼이 방에 이 모서리를 넘어 얼룩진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아, 와쿠님은 이과세요?
두둥.
저는 이과에 가까웠는데 왜냐면 수학 점수가 더 좋았거든요.
음, 네. 헉, 나 수포자였어요.
아, 진짜요?
네.
수학은 오, 역시 이과. 이과 갈 걸 그랬어요, 저는.
이과, 아, 그래요?
어, 어. 저 전공 내내 적성이 안 맞아서 고통스러웠어요.
전혀 다른 길을 걸었을. 아, 그래요? 전 적성이 잘 맞는데, 학, 학점이 안 나와요. 네.
<laughs> 고백이신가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제 살필 거 다 살폈으니까 사람에게 말을 걸어봅시다.
네. 아, 이게 사람이었구나. 난 또 그림인 줄 알았어요.
예, 낡아빠진 군복을 입은
네. 여기 낡아 떨어진 군복을 입고 있는 남자. 알 수 없는 생각이 잠겨 있다. 말을 걸어볼까요?
말을 걸어봅시다.
어, 환자인가?
환자겠죠, 여기 계시면.
실례합니다, 선생님. 제가 도울 수는 없지만 당신의 제복을 알아보겠네요. 군에 계셨어요?
<laughs> 사람과 그래, 그림을 구, 구별할 수 없는 그래픽. <laughs>
이게 매력 있어요, 근데. <laughs> 날 혼자 내버려둬요. 당신은 나와 같은 겁쟁이와 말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래?
새침하시네요.
선생님? 혼자 냅두라고.
네. 네. 나는 겁쟁이일 뿐이에요. 날 내버려둬요.
더 이상 대화 안 될 것 같죠?
네. 그냥 저기 창가에 할머니예요.
할머니. 예.
그렇구나.
머리가 회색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뒤에 쪽을 쥐고 계시네요.
네. 긴 머리잖아요, 딱 봐도.
좋은 아침이에요, 여사님. 제 이름은 웨이크필드예요. 저는 이 시설의 예전 환자를 찾고 있어요. 웅성웅성 있는 소리.
웅얼웅얼 막.
네. 그녀는 나를 알아채지 못한 것 같군.
자, 질문해 봅시다.
어, 당신은 여기 산지 오래됐나요?
예.
음, 그랬더니, 여사님, 제가 계속해도 된다면 여기 사신 지 오래되셨나요? 또 웅얼웅얼웅얼.
<laughs>
네, 그 다음 이 번 해볼게요.
예, 두 번째 질문 가보죠.
네. 저는 이 병원의 예전 환자를 찾고 있어요. 아마 그를 만나보셨을 수도 있어요.
당신은 나이가 들었으니까요.
당, <laughs> 뜨든 초점 없는 응시.
<laughs> 가로치고. 어.
저 삼 번 해볼까요?
삼 번 해봅시다.
저는 당신이 만나봤을 수도 있는 남자를 찾고 있어요. 그의 이름은 알렉산더 뒤프리예요. 어머.
책상을 노, 매우 노하셔서 책상을 막 치시네요.
어머머머머머. 그랬더니 옆에 있던 남자가 와서 어깨를 토, 토닥여줬어요.
어.
뭐지? 어, 뒤프리 씨의 이름을 듣고 보이는 강한 반응을 봐. 아마 그녀는 적어도 그를 만난 적은 있을 거야. 그녀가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말해줄까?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그쵸, 없죠. 미스, 어머, 어머, 깜짝이야. 미스 코넬 씨는 매우 흥분했어요. 제발 그녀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세요.
음.
자, 그 다음, 이 사람은, 아, 이거 아까 했던 거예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뭐 더 이상 대화하긴 힘들고 뭔가를 꿰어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죠?
네.
그러면 여기에서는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요? 네.
옆방으로 가봅시다.
누가 계신 건가요? 아, 누구 있구나.
누가 있긴요? 나예요, 나. 거울에.
아, 거, 거울이구나.
<laughs> 거울에 비친 나. 자, 그러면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신문 쪼가리 같은 게 놓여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음, 이것은,
치료 기록 같은.
네, 치료 기록 같은 것이 있네요.
예.
어딜까요?
에드워드
에드워드 론에 대한, 아, 네.
<laughs>
이것은 치료일지 같아 보이는 건 아까 이거였고요. 에드워드 론, 스물일곱 살, 극심한 치매.
치매예요?
네.
어.
미스터 론의 상태가 지난 세션 때보다 악화되었다. 그는 제대로 쉬지 못하는데 모르핀이 그에게 아무 효과가 없는 듯하다. 지난주 동안 그는 강박적이며 알 수 없는 원인에 의해 불안해한다.
근데 치매 환자한테 모르핀을 왜 놓죠?
그러니까요. 저 근데 치매라고 나오더라고요. 저도 약간 이상하긴 했어요.
되게 이상하다. 천팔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예. 환자의 복용,
아, 네, 환자의 약 투여량을 두 배로 늘렸다. 왜냐면 환자에게 효과가 없어 보여서.
음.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아, 이거 만질 거예요. 와쿠님이 저 시대에 모르핀이 만병통치약인 줄 알았던 거 아니냐 이러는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맞아요. 되게 옛날이라, 막 옛날 되게 이상한 치료도 많이 했잖아요.
아, 맞아요. 뒤달 박사는 공격을 당했고 얼굴을 물렸다. 환자 미스터 론을 진압하는데 네 명의 남자가 필요했다. 검사를 통해 그의 몸에 세 개의 자국이 발견되었다. 가능한 원인은 자해이다.
뭔가 얼굴을 공격당하고, 네 사람이 나오고, 곡성 같지 않아요?
좀비? 아, <laughs> 덜덜.
덜덜.
멋이 죽었니.
<laughs> 천팔백구십일 년 시월 십삼 일.
<laughs> 자, 그 다음에 네, 시월 삼일 미스터 론은 어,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모두 매일 나아지고 있다.
예.
그의 습관들은 상당히 바뀌었다. 그는 이제 종교에 관심을 보이고 기도를 중얼거리며 시간을 보낸다. 비록 나와 내 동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자일지라도.
뭔가 이제 종교에 심취하기 시, 시작하신 것 같은데 안 좋습니다.
네, 이상하네요.
자, 그러고 뭐 딴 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
어, 네, 물일 수도 아닐 수도 있는 투명한, 투명한 액체가 가득 찬 유리병. 바닥에 동전이 놓여있다.
동전 주워 갈까요?
주워볼까요?
주 이거를 한번 살펴보죠.
오. 이거는 반실링이에요. 식스펜스. 어, 그럼 신문?
네, 근데 이렇게 후- 의사가 이렇게 남의 물건 훔쳐가도 됩니까?
아,
좋지 않죠.
말도 안 되는 게임이죠, 이거 진짜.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거 거울.
보기 드물게 큰 거울.
그 다음에 뭐 창문 쪽 볼까요?
창문 쪽에 한번 볼까요? 어, 창문이 열리도록 고정하고 있는 가는 금속 조각이 있다.
예. 이거를 주워 가는 거죠.
네.
또.
어, 다쳤어요. 어머, 저기 뭐가 있어요.
예, 저기 너머에
어, 이제 방안이 어두워지고 나는 가짜 거울을 알아차릴 수 있었다. 아, 이게 가짜 거울이었나봐요.
음, 음.
어, 다른 쪽에 남자가 한 명 있는데 묶여, 있- 어, 이렇게 단단히 묶여 있었고요. 어, 자기 자신을 자유롭게 하려고 엄청나게 어, 노력하고 있었어요. 어, 얼굴에는 표정이 완전 무서운, 네, 질린 그런 표정이었죠.
예, 막 공포 같은 걸로, 예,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러는데, 하지만 내가 해줄 수 없으니, 인- 아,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 난 간다.
네.
그리고 난 돈이 생겼으니까 신문사로 갈 거야.
<laughs>
안녕, 여러분.
약간 범죄와
어. 여기 나오는 사람들 다 소시오패스 기질이 있어요.
사이코패스.
막 공감 능력이 없어 다들.
약간 동물에는 또 있잖아요.
어, 동물이 놀래키면 놀래고.
동물에만 놀래고. 매직 미러? 저런 걸 매직 미러라고 하나요?
예, 매직미러. 그 범죄자들 막 대질신문할 때 창문같이 있는데 범죄자는 바깥을 못 보는데 바깥에서 형사나 이제 그런 사람들 다들 다들 영적 능력이 막 있는 거.
아, 아, 그렇구나. 아, 맞아. 예지몽. 장난 아니에요.
자, 이거 줍시다. 나 육십육 펜스 가져왔어.
아, 네. 나 신문 좀 줘봐. 육펜스지? 아니, 어, 이거 정신병원에 대해서.
정신병원에 대해서 이제 물어봅시다.
네. 네, 정신병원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정신병원에 대해서 물어볼게.
아, 네. 항상 밤에 그곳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요. 울음, 노랫소리, 그리고는 망령들과 같은 거주민들의 저주소리. 그게 보통이죠. 하지만 이번 밤은 달랐어요. 모든 게 고요했어요. 제가 당신에게 말해드리죠. 모든 거리에 단 하나의 소음도 없었어요. 나는 정신병원을 보았고 모든 창문들의 빛이 없이 까만 것을 보았어요.
음,
모두가 그곳에서 잠들어 있나? 그건 이상하죠. 그리고 저는 들었어요. 그것은 내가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는 비명이었어요. 남자의 것도 여자의 것도 아닌 지옥의 악마의 것이었어요.
그래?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아, 아, 끝났군요.
네.
<laughs> 사실 정말 궁금하지 않아? 내게 말해줘서 고마워. 아, 그럼요. 그 다음에 굿바이 보이.
Goodbye boy. Goodbye sir 이러네요. 자, 그러면 신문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뭔가 재밌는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자 쓰여진 런던 신문의 첫 헤드라인. 아, 네. 첫 헤드라인은 암울한 사건에 대한 것이었어요.
예. 음,
런던 경찰국은 지난 토요일에 미스테리한 상황 속 죽은 채 발견된 터키 대사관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
음. 우리의?
아, 그, 그분이 살해당했다고 추정하고 있다.
아, 살해당했다고 추정하고 있다고요?
네, 두 번째. 세인트 이브스에서 발견된 바다 괴물. 이거를 찾아보니까 은상어라는 단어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바다 괴물이라고도 쓰인대요.
음, 바닥의 물이겠죠?
음. 깊, <laughs>
이런 내용이 재밌죠. 신문은 역시 이래야.
깊은 곳에서부터 온 뱀의 잔해는 어제 이른 아침 해변가에서 발견되었다. 그것들은 한 달 전 끔찍한 폭풍 도중 파도에 의해 파괴된 스페인의 해변 박물관에서 온 것으로 추정된다.
예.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또, 아, 그리고 Love Brushstrokes라 불리는 오페라를 광고하는 하나의 그림도 있어요.
그렇군요.
음흠.
신문 재밌네.
그러네요.
이 이후에 내용 있나요?
없어요.
아, 여기까지죠.
네.
아, 오늘 저, 저희가 번역이 양이 많아갖고 여기까지 했고 다음 시간에
아, 아니요. 이게 지금 순서 되게 바뀌었거든요.
예, 어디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간에 이렇게 안 한 부분이 있어요. 아예 방 하나를 안 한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에요?
음, 그, 다른 사람이랑 말을 하는데요. 여기 자기 막 선임 동료한테 물어봐 달라고 막 이러고 그 사람이랑 대화 되게 많이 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이 사람일 텐데? 예.
아, 그 사람이에요?
예, 제가 대화를 막, 막 빼먹었나 봐요.
아,
음.
아니, 이 사람 말고 일하는 사람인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라고요?
네.
그럼 누구와 대화를 빼먹은 거지?
혹시 아까 그거 막 그녀를 이제 더 이상 괴롭히지 마세요. 막 이렇게 했던 사람이랑 더, 아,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
아, 맞다. 그 사람이랑 대화해야 되는구나. 아, 그래, 맞아. 아, 이분이랑만 대, 대화 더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아, 제가 대본을 들, 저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제, 대본을 안 들고 있어서.
아, 네. 이거예요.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정신과 의사 웨이크필드 박사예요. 아니, 제가 이번 번역을 하면서 이 문장만 한 다섯 번 나온 것 같아요.
응. 그 더, 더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뭐요?
다음 번역에는 이 문장만 열 번은 넘게 나와요.
굉장한 자부심이 있어요.
예, 부심쩔.
네, 의사 부심.
어.
여기에 꽤나, <laughs> 아, 그, <laughs> 신나!
되게, 되게 어렵게 공부했나봐요. 막, 아, 나 드디어 의사야! 막 이러면서, 뭐가 만나 의사야! 막 이러면서. 어, 어.
이러면서. 자, 여기에 꽤나 인상적인 시설을 가지고 계시네요. 제가 당신의 도움을 요청해도 될까요?
음,
저는 어, 이 시설의 예전 환자를 찾고 있어요. 그의 이름은 디플이에요.
음, 그렇군요.
그랬더니 죄송해요, 선생님. 저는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전혀 없네요. 어, 그러면은 맨 위에 걸로 물어볼까요?
아, 대사집은 제가 구한 게 아니라 제가 미리 게임을 해봤는데 게임을 해본 게 제가 수요일 날 밤에 했나? 첫 편, 제가 매일 언제 드렸죠? 수요일이었죠.
아, 그랬어요?
네, 그때 해, 하면서 게임 클릭하면서 하나씩 받아 적어, 자, 적은 거예요. 그래서 옆에 분한테 넘겨드리고 옆에
아, 전 토요일 날 열었습니다. <laughs>
그쵸? 바쁘셨나봐요? <laughs>
자, 혹시 그럼 당신의 동- 선임 동료들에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어, 이 크기 정신병원, 아, 이거 아니네요. 그러면은, 아, 한, 혹시, 아, 글쎄요. 입구 로비에 있는 미스 리즈웰에게 물어볼 수 있겠네요. 그녀는 이곳에 수년간 있었어요. 어쩌면 너무 오래요. 당신은 우리 관리인들이 환자들과 이곳에 함께 거주하는 것을 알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 정신병원 부지를 떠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아요. 당신이 적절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이 삶은 당신을 괴롭게 할 수도 있어요.
예. 아, 열정이 대단한 게 아니라 이게 시즌 일을 제가 재밌게 해가지고 이제 시즌 이 나와갖고 하려고 하긴 하는데 제가 이거 이 혹시 이제 시즌 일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시즌 일에 떡밥을 막 던져놔요.
네.
처음에는 되게 이제 사소한 오컬트 그냥 종교에 관련된 문제로 시작을 해가지고 막 그 세럼 얘기도 나오고 또 뭐 얘기 나오죠?
맞아.
막 되게 이상한 막 떡밥을 막 계속 투척하고 하나도 회수를 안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갖고 시즌 이에서 떡밥을 하나라도 회수를 하지 않으면은 저는 시즌 삼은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 시-, 어, 이거 너무 힘들어요.
포기, 포기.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시즌 일도 지금 제가 일, 이 편, 에피소드 일, 이 편을 누가 한글 번역된 파일을 갖고서는 게임을 하는 걸 봤는데 그거 어디서 났는지 알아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 더 라스트 도어 회사에서 해줬더라고요.
헐.
그래갖고 회사에서 한글 파일을 올려놨는데 시즌 일의 에피소드 일, 이까지만 번역을 해서 올려놨고 삼, 사는 안 해줬는데 저는 이제 그 파일을 주기 전에 예, 그때는 이제 제가 게임하면서 그때 직독직해를 해봤는데 직독직해를 하니까 번역이 너무 느려요.
시작을 해가지고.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늘어져가지고 이거를 미리 안 해볼 수가 없더라고요.
재미가 없어지죠.
그래갖고 핵노잼. 노, 원래 이 게임이 노잼인데 노잼 노잼 더 노잼, 어, 더 노잼이어가지고 일단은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이제 미리 하고 번역을 시켰죠.
핵노잼.
예, 두 번째 거 가보죠.
그쵸? 네. 이 크기에, 어, 아, 이거네요. 정신병원은 꽤나 커요. 하지만 그리 많지 않은 환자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밖에 없어요. 글쎄요, 격리병동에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현재 여기 환자들이 많지 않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 여기엔 그보다 적은 관리인들이 있죠. 전체 병원 안에 우리 세 명뿐인걸요.
세 명밖에 없구나.
아유, 내가 듣기로는 옛날에는 수입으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었어요. 완전한 스태프들, 환자들을 위한 적절한 시설들, 그리고 최고의 의사들. 그러나 더 크고 새 것인 지역 정신병원이 지어졌어요. 이스트힐로의 정부 지원은 서서히 줄어들었죠. 곧 모두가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게 남은 거예요.
음, 그 왁푸님이 한번 해보니까 재미가 반감할 거라고 하시는데, 일단 제가 그러니까 영어를 아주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대충 이해하고 있고, 일단 적어서 넘기면은 정확하게 해석을 해주니까 약간 그런 정확한 데서 오는 재미 같은 게 있어요.
네.
아, 내가 대충 봤는데 이게 정확하게는 요렇게 해석되는구나, 뭐 요런, 요런 재미?
아, 그래요? <laughs> 약간 매력 있어요.
아, 그리고 이 게임 혹시 시즌 일 찾아서 보실 수 있으면 보세요. 이게 완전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게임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절대 한 번에 첫 플레이에 게임 안 돼요.
아, 맞아요.
여기도 시작하더라고요. 곧. 이게 막, 아, 진짜 작가가, 작, 작가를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헐. 맞아요.
개발자를 만나서 몇, 그러니까 정, 정신 상태가 멱살을 잡고 짤짤짤짤 흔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분들 약간 정신 상태가 온전치 않을 거야. <laughs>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해놨어! 막 이래, 이러고 싶어요.
진짜 궁금.
네, 그러면은 떠날게.
아, 네. 아, 나 고마워요. 어떤 일이든. 어, 당신의 하는 일에 평화가 깃들길 기원할게요.
어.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해야 할 일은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죠.
네.
그러면은 오늘 봐주신 왁푸님 감사합니다. 사실은 우리 이게 양, 이게 번역할 게 너무 많아갖고 반씩 잘라서 하기로 했거든요.
감사, 감사.
그래서 일단은 방송을 한번 껐다가 로제와 황혼의 고, 무슨 고성이었나?
네. 네. 모르겠어요. 아, 오늘 새 게임 하는 건가요?
예. 예, 로제와 황혼의 고성 이렇게 아마 한 시간 진행하고 나머지 한 시간은 그 피에스 비타로 나온 게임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흠. 닥소울, 닥소울하네요.
다크소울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 잘생이.
어, 돌쇠.
<laughs>
<laughs> 아, 다크소울을 해야 되는데 다크소울엔 문제가 있어요.
네. 뭐요?
그건 제가 방송을 잠깐 끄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면은 봐주신 왁푸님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예, 혹시 뭐 로제와 황혼의 고성에 관심이 있으면은 뭐 이어서 접속해 주셔도 됩니다.
고고.
예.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냉.
감사합니다.